야, 진짜 미안한데.
끝난 거 아니야?
아, 나 진짜 궁금한 거 하나 있어서.
궁금한 거 따로 물어봐. 카메라 끄고.
아니야, 이거는 근데 뭔가 좀 가치가 있을 것 같아.
좀 남았는데 물 좀 맞아볼래?
무게 저렇게 치면 뭐하냐. 몸이 좀 <laughs>
너무 좋아. 너도 하잖아, 나한테. 저 새끼 옛날이 어? 그런 식으로 얘기하잖아. 어? 옛날에가 몸 더 좋았는데 넌 왜 무게 늘면서 몸이 그렇게 됐냐라고 맨날 물어보잖아. 난 좋은데. 난 나를 사랑하거든.
지금 몸이 좋아?
좋고 말고 할 게 어딨어. 근데 항상 불만족스럽지. 그래서 <laughs> 하고 싶은 얘기가 뭔데? 네 몸은 왜 그러냐?
스트렝스 운동, 삼 대 운동, 사 대 운동만으로는
음. <laughs>
몸이 이뻐질 순 없는 걸까?
어. 이게 질문인 거야? 스트렝스로는 이쁜 몸을 만들 수 없는지? 아마 피디가 이쯤 또 첨부하겠죠. 이게 제가 아마 삼 대 육백을 정식으로 쳐내지 못할 때 몸이고요. 음, 체중은 한 구십오, 구십육? 지금은 한 백 킬로그램 정도 나가거든요. 확실히 몸은 점점 구려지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스트렝스, 그러니까 삼 대 운동, 사 대 운동을 무겁게 드는 것과 몸을 좋게 만드는 거는 서로 목적과 수단의 관계라고 생각을 하거든. 그러니까 몸을 좋게 만든다를 보디빌딩으로 바꾸면 목적과 수단의 차이라고 생각해. 스트렝스가 잘 키워놓으면 여기 가서 좋은 수단으로 싸, 쓰일 수는 있어. 얘가 목적이어서 얘만 계속 파면 근육 자체는 많아지는데 뭐 보기엔 조금 <laughs> 이상해질 수 있다. 반대로 스트렝스를 하는데 근비대가 조금 모자라면 보디빌딩 방식이 조금은 도움이 돼서 이쪽에 와서 수단은 될 수가 있어. 몸만 이쁘게 만들겠다고 계속 그쪽 방향으로 파면 사실 이걸 잘하기는 좀 쉽지 않다가 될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왜 그런지를 조금 설명하라는 거잖아. 어, 그래서 뭐 할 말이 너무 많지만 지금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, 시간이 없지.
시간이 왜 없어?
일단 난 똥이 마렵고 배도 고파. 그래서 비우고 채우고를 연속으로 해야 되거든. 그냥 스트렝스 운동에 있어서 핵심은 내가 봤을 때 견갑이랑 힙 힌지인 것 같거든. 그러니까 사 대 운동 보면은 다 이렇게 견갑이 잘 움직여야 되고 뒤로도 잘 모여야 되고 아래로도 잘 떨어져야 되고 막 그러고 힙 힌지도 잘 접혀야 되고 막 그렇단 말이야. 그리고 이제 무게를 한 앵간치 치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. 한 내가 봤을 때 내 경험에 빗대봐도 한 오백, 육백까지는 그냥 내가 가진 어떤 몸의, 그러니까 시각적인 장점들이 점점점 더 좋아지면서 더 좋아지거든. 근데 이 드는 무게가 막 이상해지기 시작하면, 뭐 예를 들어서 막 바벨이 이만큼씩 휜다든가 이렇게 되고, 뭐 데드리프트 이런 거에 집착을 많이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, 자, 바닥에 있는 거를 이렇게 최대한 늘려갖고 뽑다 보니까 실제로 내 어깨가 무슨 해수면 높이 낮아지듯이 <laughs> 이렇게 한참 아래로 떨어지게 되거든. 견갑도 계속 모으게 되니까 예전보다는 이게 좀 펴지면서 이렇게 뒤로 조금 밀리고, 그러다 보면 뭐 어깨도 약간 좁아져 보일 수 있고, 근데 또 뭐 팔이나 이런 데는 뭐 모양은 잘 안 잡혔는데 무게는 치니까 근육은 붙어 있고, 머리는 어 그지 계속 크고 머리 아픈 일들 많으니까 막 붓기도 하고 <laughs> 이러다 보니까 이제 종합적으로 보면은 체형이 그렇게 구려질 수는 있지. 근데 어찌 됐든 간에 나는 개인적으로 주변에서 보디빌딩으로 이제 뛰어난 성과를 거두신, 약물을 사용하셨던 간에 안 하셨던 간에 두, 두 영역에서 다 뛰어나신 분들이 있는데, 근데 그분들 중에 지금은 안 칠지언정 무게를 잘 못 치시는 분은 못 봤어. 이 삼 대 운동, 사 대 운동이 기본이라고 하잖아. 그래서 요새, 요새 머신들이 잘 나왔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되는 거는 아니거든. 근데 그 머신들의 어떤 기전이라든지 이런 것도 결국에 삼 대 운동, 사 대 운동에서 비롯된 것들이 많아. 그러면은 여러 가지 종류의 머신이 있잖아. 가슴만 해도 뭐, 뭐 수백 개가 있을 거고, 뭐 어깨도 수백 개가 있을 거고. 그러면은 그 머신들을 할 때 어떤 기준점을 잡는 게 중요한데, 그런 기본으로서 스트렝스 그 사 대 운동이 좀 작용할 수 있다라는 게 내 생각이고, 몸을 만드시는 분들도 결국에는 이제 힘을, 결국에 근비대 보디빌딩도 점진적 과부하거든. 그러다 보니까 힘이 세져야 사실 더 좋은 몸을 만들 수 있는 게 맞아. 근데 그 방식이 오로지 무게를 치기 위해서 뭔가 체형적인 특성이 변해가면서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제 키운 힘을 보디빌딩 방식에 맞게 쓰시는 거겠지. 이걸 결론을 어떻게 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몸이 구려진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도. 근데 저는 사실 이티 몸이 되더라도 삼 대 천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 카메라 뒤에 앉아있는 애 몸이 진짜 지리거든요. 너가 키가 몇이지?
팔십일.
백팔십일에 제가 쟤를 한 육십칠 킬로그램 때도 봤거든요. 근데 어, 육십칠 킬로그램인데 뱃살이 있어요. <laughs> 백팔십일에. 예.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만약에 제 몸이 됐는데 삼 대 천을 칠 수 있다 하면 저 바로 바꾸거든요. <laughs> 몸 엄청나게 좋은 삼 대 오백보다는. 사람마다 목적이 다른 거기 때문에 이제 저희 채널에 저 새끼는 왜 이렇게 무게 많이 치고 어, 그게 운동이냐, 뭐 하나 들어서 어디다 쓰냐 <laughs> 막 이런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데, 전 그 하나 드는 게 재밌어서 하는 사람이고, 이게 특히 우리나라가 보디빌딩을 통해서 이제 헬스 문화가 이제 전파가 많이 되다 보니까 어떤 웨이트 트레이닝의 다양성을 조금 존중해주지 않는다라는 느낌이 드는데, 존중, 존중 안 해주셔도 되긴 하는데 뭐 가급적이면 그래도 서로서로 좋은 말만 하고 살아도 힘든 세상인데 뭐 그런 <laughs> 어, 너는 무게를 그만큼 치는데 몸이 왜 그러냐, 근육만 많으면 뭐하냐, 다 이상하게 붙어있는데 <laughs> 막 이런 댓글들은 조금 속으로만 생각하시고 옆에 계신 친구분한테 뱉으시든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사실 상관없어요. <laughs> 저, 저, 저희 엄마 아빠 말도 잘 안 듣는데요. <laughs> 여러분 말 듣겠습니까? <laughs> 어찌됐든 간에 뭐 요런 관계에 있다라고 난 개인적으로 생각한다. 그래서 내 몸이 원래 이랬는데 이때보다 삼 대를 한 백이십을 더 치는데 이렇게 된 거는 어, 나의 선택에 의한 거다. 스트렝스 하시는 분들 보디빌딩으로 넘어가실 때는 완전히 그냥 넘어가 버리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근데 둘을 섞어서 파워빌딩이라고 해갖고 적절하게 잘 하시는 분들도 많아 실제로. 그래서 완전히 몸을 만드는 것과 스트렝스를 완전히 별개로 볼 수는 없는 것 같고, 근데 한쪽으로 치우치다 보면 특색이 잘 드러나게 되는 것 같아. 어. 이제 제발 똥 싸고 밥 좀 먹자.
알았어.
어.
미안해. 배 한 번만 보여주고 가. <laughs>
<laughs> 이상하다. 나 여기에 근육이 있고. <laughs>